여보세요?
어, 너 커피 마실래?
아니, 괜찮아.
아, 아니야. 커피숍 왔어.
그래?
어.
올라오면 4개 사와야 돼.
아, 네 개? 너네 직원이 네 명이야?
나까지 포함해서.
알았어.
아.
어. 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진꽃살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전주에 와 있는데 지금 메가커피에서 이렇게 지금 커피를 사들고 친구 매장을 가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친구도 정육점 일을 하는데 한번 가가지고 영상 좀 촬영도 하고 해보려고 전화를 했더니 흔쾌히 오라고 해가지고 한번 촬영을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도착을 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대체 어디야? 근데 여기가 마트긴 마트인 것 같은데, 아, 여긴가 보다. 여기다. 정육점 찾았어.
자, 삼겹살 목살이랑 오세요.
삼겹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야, 네가 매장을 놀러 안 오니까 내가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여기 좀 찍어도 돼?
찍어도 되는데 내 얼굴만 안 나오면 돼.
아, 왜? 와, 야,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 빵빵하게 채우는구나. 와, 진열이 진짜로 이렇게 2단, 3단으로 많이 쌓여 있는 거 보니까 장사 잘 되는 것 같아. 와, 이렇게 한입 크기로 커팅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목살 커팅한 거고, 이렇게 하니까 또 나름 되게 보기 좋다. 벌집도 엄청 깔끔하게 진짜 잘했고. 생고기 어디서 작업하는데?
도마가 있어가지고 저기서 그냥 바로 작업해.
생고기는 하루에 얼마나 들어오는 거야?
2kg 조금 넘게.
그러면 하루에 다 소진이 돼?
다 손이 되지? 2kg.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은 원래 좀 더 들어오는데 오늘은 물량이 좀 적어가지고 1.6kg 들어왔나 봐. 항상
그러면 요거는 뭐야? 뒷박이야? 앞박이야?
뒷박, 앞박 섞여서 들어오는데 오늘 한번 봐야겠는데?
그러면 이거 단가는 어떻게 들어와?
요거는 우리가 잡은 게 아니라서 그냥 업체에서 받는 거라서 6,000.
어. 헤, 들어오는 게 6천 얼마야?
그러니까 내가 잡은 소면 좀 더 저렴하게 하는데.
야, 그래도 손질은 어느 정도 깔끔하게 해서 들어오는 것 같다.
손질은 그냥 아예 뭐 건드릴 거 없이.
가격 나와도 돼? 스티커는 위에다 붙여?
응.
그 월계수잎 해가지고 같이 드려요. 감사합니다. 이제 또 뭐 해야 돼?
이제 육사시미가 나갔으니까 이제 육사시미 장을 좀 담아가지고.
이거는 너가 만든 거야?
네, 만든 거. 잘 만든 건 아니고
맛있네. 이제 뭐 채우려고?
갈비 삼겹 좀 하려고.
갈비 삼겹? 그건 무슨 삼겹이야? 갈비대만 쓰는 삼겹인가?
오돌뼈만 넣어가지고
이건 하나 배워가야겠네.
처음 시작되는 물렁배 큰 부분, 그 부분만 따로 한 두 대 정도 빼가지고.
갈비대 쪽? 그럼 좀 파지가 많이 나긴 하겠네. 와, 삼겹빵 진짜 좋다.
응?
삼겹빵 되게 좋아.
이거 마이크 단순간에 나 말 못한다 이제. 부끄러워서.
이렇게 오돌뼈를 다 제거를 하는 거야?
응.
그럼 여기 왜 큰 오돌뼈는 제거 안 해?
큰 오돌뼈는 마지막에 아예 더 도려내버릴 거라서.
아, 처음에 도려내지 않고 이렇게 커팅 해놓고 나서.
응.
와, 고기 진짜 좋다. 엄청 찰진 것 같네. 아, 이렇게 잘라 놓고 나서
이거는 그냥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본 건데
삼겹살을 어슬썰기로 써네. 이유가 있나?
먹어보니까 이게 훨씬 부드럽더라고.
아, 부드럽다고?
엄청 부드러워 이렇게 먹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방 많은 부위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빼고 그냥.
지방 많은 부분 이렇게 그냥 다 빼버리고. 이렇게 썰었다고 식감이 달라질 수가 있을까? 근데 확실히 그걸 느낀다는 거지?
그리고 드셔보신 손님들도 이게 훨씬 맛있다고, 일반적인 삼겹보다.
아무래도 너가 맛있는 데만 갈비대 첫 번째만 끊어서 그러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지. 지금 이거는 내가 이 부분만 쓰는 게 아니라 저 위까지 다 쓰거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갈비대 쪽으로 좋은 쪽만 쓰니까 좀 단가가 100g 단가가 좀 있기는 하겠네.
그러지.
야, 이거는 되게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진짜로.
근데 이런 부분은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거를 언제서부터 이렇게 하기 시작한 거야?
여기 매장을 들어올 때
어.
이제 막 유튜브, 다른 유튜브 채널 같은 거 보니까 식당에서도 횡삼겹이라고 그래가지고 사선으로 써는 삼겹살들을 막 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나도 그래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손님들 반응이 괜찮아서.
음.
너도 진짜 열심히 그 유튜브 보면서 이것저것 접목해가지고 개발을 하는구나.
진꽃살 TV도 많이 보고.
확실히 진꽃살 유튜브는 많이 봐?
처음에는 많이 봤지. 지금은 애 키우랴 뭐 일하라 해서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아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진짜 나도 네가 이거를 어슷썰기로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똑같은 삼겹살이라도 요즘은 진열하는 방법도 되게 많고 해. 진짜 옛날 방식으로만 고집하기보다는 진짜 좀 트렌드에 따라가는 거는 좀 따라가야 되는 것 같아.
맞아. 옛날에는 우리 막 기름이 아깝다고 그래서 기름도 안 띄고 기름 붙여놓고 이렇게 팔고.
그렇지.
근데 지금은 사람들도 이제 좀 자기가 원하는 거, 비싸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거를 사 먹는 추세라서. 안녕하세요. 이제 목살도 그 횡삼겹을 또 만들어야 돼서
지금 목살은 받은 게 얼마야? 얼마에 들어와?
지금 목살이 한 11,000원대, 11,000원. 브랜드 육 같은 거면 선진거 같은 경우는 좀 더 비싸긴 하고, 일반적인 대중적인 요거는 지금 진한 돼지 마이돈 포크라고 그래서 이제 상황에 맞춰서 지금 이 받아놓은 물건이 좀 많아가지고
그럼 첫 장은 찌개.
마지막 장으로 찌개. 요거는 아까 전에처럼 삼겹살처럼 횡삼겹을 쓸 거라서 횡목살.
그러면 이것 또한 먹었을 때 좀 식감이 어때?
진짜 이것도 부드러워. 그리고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우리 여기 등 목심의 살치 부분 있잖아. 우리 등심으로 따지자면 이것도 직각이 아니라 결 완전 반대 방향으로 썰어버리니까 사람들이 막 다들 맛있다고.
그렇지. 어, 그렇지. 이렇게 여기 살치 부분만 빼가지고.
근데 해보니까 삼겹살은 좀 양이 많이 들어가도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는데 목살을 큰 데다가 하니까 조금 그렇더라고. 솔직히 목살은 좋은 부분 안 좋은 부분이 확실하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니까 골고루 좀 분포해서.
한 가지로만 한 줄로 쭉 다 진열을 하는 게 아니라 반은 또 뭐 살 많은 쪽, 뭐 한 반쪽 반대는 이렇게 마블링 좋은 쪽.
아랫부분 마블 좋은 쪽.
근데 이것도 비주얼도 괜찮고 식감도 되게 부드럽다고 하니까 궁금하긴 하다. 이거는 나도 나중에 한번 써먹어 봐야겠다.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 식감이 일단 내가 먼저 먹어봐야 좀 권해줄만 하겠지?
이거는 괜찮아. 그럼 일단은 오늘 이걸로 가져가십시오.
뭐, 나 그냥 가져가도 돼?
하나 가져가 먹어봐, 이거 좀 이따가.
오. 그럼 목살은 꺼냈을 때 한 덩이를 다 이렇게 어슷썰기로 해가지고 다 쓰겠네? 남기는 거 없이?
다 쓰고 원래는 한 번 만들 때 딱 세 덩이씩 만들어, 세 덩이씩. 그러면 12팩 나와, 12팩. 그래서 나는 항상 모든 진열할 때 한 2인분 기준으로만 담아. 삼겹살, 일반적인 삼겹살도 마찬가지고 2인분 기준으로 딱 이런 거 2인분 딱 먹으면 아마 충분하게.
나머지 다 올려놨어요.
네, 네, 조심하세요. 네.
이제 그리고 요즘에 또 이제 내가 우리 선배들이나 뭐 그런 정육했던 사람들이 뭐 다들 했을 텐데, 미삼, 앞미삼 선별해서 가져오는 건데,
이건 또 직각이네?
요거는 이제 직각으로 해서 요즘에 예전에 보니까 에어프라이기나 아니면 통돌이에다가 삼겹살 돌려 드시는 분들이나,
두께감이 있어서 또 맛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뒷부분 지방이 좀 많아지는 부분은 과감하게 좀 지방 제거하고, 이거는 이제 이 아랫부분에다가 쓸 거라서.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자, 금요일 오후 시간 이제는 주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 주말에 혹시 야외로 놀러 가시는 분들, 자, 날씨는 흐리지만, 자, 우리 가족분들과, 자, 캠핑 가시는 분들, 펜션 잡고 놀러 가시는 분들, 자, 오늘도 고기 한번 맛있게 구워 드셔보시라고, 자, 오늘도 고기 한번 맛있게 맛있게 구워서 드셔보시라고 지금도 할인 행사 오늘도 계속, 자, 할인 행사 오늘도 계속해서 준비를 해드려보고 있고요. 자, 고기는 어떻게 써느냐에 따라서 어떤 방식으로 자르느냐에 따라서 식감과 맛이 다 달라지니까, 자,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거 우리 고객님들이 자, 취향에 맞게 한번 골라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서들 들어오세요. 얼른들 들어오세요. 오늘은 금요일 세일입니다. 조심히 가. 진짜야 너무 좁아가지고 같이 일도 제대로 못하고. 알았어, 조심히 가.
자, 오늘 친구 가게에서 영상을 찍는데 마트 내 방송 소리도 너무 크고 매장도 너무 좀 비좁아가지고 영상이 잘 촬영됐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대로 이제 또 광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왜 그래?
밥은 뭐 사줄 건데?
여기 저 깨순이 김밥. <laughs>
아우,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전주까지 왔으면 좀 좋은 걸 대접했어야 되는데.